팔자가 있는 건 잘못된 게 아니에요. 팔자가 생기는 건 당연한 현상일 수 있고 그건 매우 정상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시니엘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엘TV MC 가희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타라인 성형외과 대표원장 이상환입니다.
네, 오늘 원장님과 함께 팔자주름의 개선과 그리고 팔자주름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 건데요.
네. 네.
팔자주름, 아무래도 가장 티가 많이 나고, 그렇죠?
팔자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고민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제가 얼마 전에 가족 모임을 했는데 그 친척들이 왔어요. 제가 이제 아무래도 성형외과 하는 걸 아니까 우리 고등학생 친구들도 거울 보면서 자기 여기 팔자 있다고, 이 팔자 어떡하냐고 그래서 이 팔자에 대한 정의부터가 정확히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팔자의 정의가 그럼 뭔가요?
기본적으로 사실 팔자가 있어야 되느냐 없어야 되느냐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해요. 팔자가 있는 건 잘못된 게 아니에요. 팔자가 생기는 건 당연한 현상일 수 있고, 특히나 웃을 때 생기는 팔자의 형태와 팔자의 모양은 그건 매우 정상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가만히 있을 때도 입가 옆을 통해서 이렇게 쑥 선이 이렇게 생기게 되면 이게 한자의 팔자하고 비슷하잖아요. 이렇게 팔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팔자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팔자 형태가 가만히 있을 때도 심하고 길이상으로도 코 옆에 부분뿐만이 아니라 입가 옆에까지 이렇게 내려와 있으면 그거는 이제 좀 개선의 여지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지만, 우리가 웃거나 생기면서 이렇게 생겼을 때 생긴 이런 팔자 같은 경우는 그건 굉장히 자연스럽고 환한 미소를 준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럼 팔자주름의 원인은 어떻게 될까요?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주름이라고 하는 건 단차가 있다는 거겠죠.
네.
높낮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팔자의 주름선을 놓고 봤을 때 주름선의 이쪽 안쪽과 바깥쪽을 나눠볼 수가 있겠죠. 주름선의 안쪽은 이 부분은 자꾸 꺼져요. 왜냐면 이 안쪽에 만져보면 이쪽에 뼈가 만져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 뼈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뼈가 점차 점차 녹아요. 그래서 꺼지죠. 이 뼈 앞쪽에 지방이 있어요. 지방도 줄어들어요. 그래서 점차 여긴 꺼지겠죠. 바깥쪽은 어떨까요? 이 바깥쪽을 보시게 되면 이 바깥쪽으로는 광대 앞에 지방이 있어요. 이 지방이 얕은 지방 쪽에 있는 애들이 존재하는데, 아까 했던 깊은 지방이 있는 애는 꺼진다고 그랬잖아요.
네.
이건 마치 받쳐주고 있는 것 같은 상황이었어요. 깊은 지방이 위에 있는 광대 지방을 받쳐주고서 밀고 있었던 거예요. 얘가 꺼지니까 앞에 광대 지방이 밀려 내려오겠죠. 그래서 여기 위에 둔덕같이 이렇게 생기게 되면 또 그것도 이제 강해 보이게 되는 거죠. 여기다 더해서 피부까지 처지면서 피부까지 늘어지게 되면 얘를 지탱해줄 힘이 다 무너진 거니까 그때 여기 위쪽에 굉장히 높은 두께감이 있는 그런 팔자주름이 생기게 되면 단차가 너무 심해지니까 더 뚜렷해지는 거예요.
처음부터 구강 구조라든가 그런 영향도 많이 받아요. 입이 많이 튀어나온 경우나 그런 경우는 여기 더 꺼져 보이기 때문에 젊은 친구분들도 팔자가 심해 보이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여기 부분을 보완을 해주면 금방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젊었을 때부터 이미 팔자가 심할 수 있고요. 나이가 들어서 처진 것들은 이 부분들이 많이 내려오는 경우가 많죠. 네.
그러면 이제 팔자주름의 시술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그 시술 방법 중에 가장 간단한 시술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간단하고 가장 많이 하는 건요, 사실은 필러예요. 필러가 제일 많고요. 필러 시술은 원체 바로 할 수 있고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오셔서 금방 할 수 있고 시술하는 시간도 5분 내외로 굉장히 짧거든요. 그리고 효과도 즉각적으로 볼 수가 있고 특별히 붓기나 관리가 필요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제일 많은 분들이 하고 있고 사실 비용적으로도 가장 좀 저렴한 건 맞고요. 네.
그 다음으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그 다음에 자기 걸 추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는 외부적인 물질을 넣고 싶지 않다. 그럼 너무 싫다. 그런 분들은 이런 부분들에 이제 지방 이식을 선택하시는데, 단독으로 팔자에만 지방 이식을 넣는다? 사실 그런 경우 흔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얼굴 전체 지방 이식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 나이 드신 분이 팔자만 꺼진 경우 좀 드물어서 이마도 꺼지고 뭐 광대밑도 꺼지고 이런 경우에 전체 얼굴 지방 이식을 하면서 팔자를 같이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귀족 수술? 귀족 수술은 뭐죠?
귀족은 이제 수술로 들어간다고 볼 수 있어요. 모양 자체가 약간 요렇게 해서 요렇게 삼각형으로 생긴 요런 보형물이거든요. 요만한 크기의 보형물인데 요거를 입 안쪽을 통하거나 아니면 코 옆을 통해서 쏙 집어넣어주게 되면 여기 꺼져 있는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에 보형물이 들어가서 올라오게 되는 거예요. 보형물은 들어가고 나게 되면 그 위치 그 모양을 그대로 가져가기 때문에 최단기간 내에서 볼 수 있는 효과에서는 가장 좋은 건 맞고요. 다만 이 보형물들이 약간의 뼈를 침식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시술을 정확히 해야 되고, 그리고 필요한 분들에게 있어서 선택적으로 시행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생각으로는 거상을 하면은 이렇게 올라가면은 팔자주름도 펴지지 않을까요?
맞아요. 요즘 최근에 이제 많이들 하시죠. 거상이라든가 리프팅 그런 걸 통해서. 근데 이건 이제 아까까지 얘기했던 부분과 약간의 결이 다른 건데, 처음 말씀드렸던 필러, 지방이식, 그리고 보형물들은 꺼진 부분을 해결하려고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지금 마지막에 얘기한 리프팅 개념은 이제 이 위에서 내려왔던 광대 앞 지방을 끌어올려주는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이렇게 당겨줬을 때 팔자가 많이 펴지는 걸 볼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 단독으로만은 효과를 보기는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거울을 보면서도 이렇게 당겼을 때 꺼진 부분은 당겨졌다고 해서 꺼진 게 채워지진 않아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팔자주름 시술 Q&A를 한번 해볼게요.
아, 예, 긴장되네요.
네.
네.
<laughs> 첫 번째 질문입니다. 팔자주름 시술법 나이에 따라 다른가요?
네, 나이에 따라 다르고 형태에 따라 다 다르다고 볼 수 있어요. 내가 꺼져 있느냐 아니면 처져 있느냐에 따라서 선택을 달리할 수 있고요. 아무래도 젊은 분들은 처짐이 적고 꺼져 있는 게 심해서 생긴 팔자겠죠. 그런 부분들은 채워주는 거고, 나이가 들면 처지기 시작하는데 처져 있는 분들을 당겨주면 되고요. 더 많이 나이가 들면 복합적으로 꺼지고 처지고 다 생기겠죠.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나이별, 타입별 좀 방식을 달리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마사지가 실제로 효과가 있나요?
얼굴 운동은 중요하거든요. 이 앞쪽에 이 라인을 따라서 다 근육들이 이 광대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붙어 있거든요. 얘를 올려주는 운동을 많이 해주게 되면 올라오거든요. 마사지를 통해서 이렇게 밀어 올려주듯이 하면서 같이 운동을 병행하게 되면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간단하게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본인의 얼굴과 모습에 현재 관심 있느냐 없느냐예요. 마사지를 생각하신 분들은 자신의 얼굴에 관심이 많겠죠. 그런 분들은 관심이 많기 때문에 자기가 노력한 만큼의 저 결과를 얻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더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살이 찌면은 팔자주름이 더 심해질 수도 있나요?
살이 쪘을 경우에 더 심하게 느낄 수는 있어요. 아까 얘기했던 단차의 문제니까요. 살이 찌면 지방의 세포가 커지거든요. 나이가 어렸을 땐 지방세포의 숫자가 증가해요. 근데 나이가 들어서는 많이 먹고 살이 찌게 되면 지방세포의 크기가 증가하거든요. 그럼 얼굴 전체에 있던 지방의 개수는 비슷할 수 있는데 앞광대 지방의 사이즈가 커졌다? 무게감이 생기고 더 단차가 커지겠죠. 그러면 아무래도 팔자가 더 심해 보일 수는 있어요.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팔자주름 시술 시에 주의해야 할 사항 같은 것들이 있을까요?
팔자에 필러를 맞거나 혹은 지방 이식을 하거나 보형을 했을 때도 사실은 마찬가지예요. 안에 고정을 하긴 하지만 많이 웃거나 얼굴 근육을 많이 쓰는 행동은 이동을 가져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내부에서 자리를 잡기까지 2주에서 4주간은 아무래도 입의 움직임을 좀 주변 많이 크게 웃는다든가 얼굴 표정을 많이 짓는 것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고요. 그게 힘들다면 시술이나 수술을 받으면서 주변 근육들의 보톡스를 같이 맞아주는 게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얼굴을 필러나 지방이식을 했을 때는 많이 만지지 않는 게 좋아요. 자꾸 눌러주게 되면 꺼지면서 옆으로 퍼지게 되니까 효과를 잃을 수도 있겠죠. 한 달 정도는 좀 조심하는 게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원장님과 함께 팔자주름의 원인과 개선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네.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안녕!
안녕.